네, 반갑습니다. 요리명장 이지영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 여름이잖아요. 족발 요리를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기본 족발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족발을, 돼지족을 이렇게 삶아놨거든요. 그리고 얘를 삶을 때는 계속 삶기는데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근육이 이제 붙어 있거든요. 힘줄 근육이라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탁 커팅을, 탁 커팅을, 탁 커팅을 앞뒤로 시켜주시면 얘가 삶기면서 잘 이렇게 구부러들거든요. 안 시켜주시면 이제 어디서 터져야 될지 모르니까 이런 데서 푹푹 터지는 거죠. 그래서 전문적으로 삶을 때는 이렇게 잘라주시거든요. 여기에다가 엄청 간단하게 암웨이 간장 한 컵을 넣으시고요. 청주 반 컵. 김 빠진 소주 쓰셔도 됩니다. 먹던 거 남겨놓으셨다가 사용하시면 되시거든요. 그 다음에 팔각 5개. 팔각이라고 향신 재료가 팔거든요. 네. 여러분 맡아보시면 중국 향신 냄새가, 족발 냄새가 딱 날 거예요. 흑설탕 쓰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유기농 설탕을 집에서 늘 쓰기 때문에 얘를 그냥 쓰겠습니다. 오뚜기 쌀엿 2분의 1컵입니다. 2분의 1컵. 요게 끝이에요. 앞뒤로 뒤집어주고 끝낼게요. 처음부터 물엿 같은 게 한자리에 고이면 타거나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양념이 한번 파르르 끓으면 뚜껑을 닫아서 25분씩 할게요. 자, 이렇게 양념이 다 녹아서 이렇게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되시면 8번 불로 줄이셔가지고 25분 놔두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번 뒤집어 준 다음에 다시 8번 불에 25분 하겠습니다. 네, 25분이 지났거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위에는 조금 양념이 안 배었을 거고 밑에는 양념이 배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을 저희 끼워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보면 위에는 지금 이제 양념이 안 배었어요. 그쵸? 이런 애들은 양념이 좀 배었네. 그러면 이런 애들 좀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한 10분 정도 지나니까 소스가 약간 넘치거든요. 여러분들 조리실 때는 급하지 않으시면 한 7번 불, 6번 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한번 더 졸여주겠습니다. 25분을. 자, 이렇게 살짝 굴려가지고요. 이제 식힌 다음에 써는 게 좋아요. 뜨거울 때 썰면 이제 살이 부서지거나 이런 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촬영상 또 다시 할 수 없으니까 한번 미리 썰어 보도록 할게요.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꼭 식혀서 써세요.
아, 죄송하지만 저도 그 정도 사리 판단을 할 줄 안다고 생각합니다.
앞 시간에 했던 족발을 가지고요. 양념 족발을 할 거거든요. 먹다가 보면 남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 양념을 해가지고 양념 족발을 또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고춧가루 2큰술, 넣어주시고요. 저희 암웨이 양조간장 1큰술, 굴소스 2큰술 넣겠습니다. 마늘은 조금 많이 들어가요. 5큰술, 청주 2큰술, 설탕이 3큰술, 오뚜기 쌀엿 3큰술, 그 다음에 후추 3분의 1 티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소스가 소리가 나지 않게 졸여주시는 거예요. 안에 수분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겠죠. 그 정도까지 졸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해놓았던 족발을 마지막에 다 졸여지고 나면 살짝 이렇게 묻혀준다고 해야 되나, 섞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완전히 졸여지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소스가 이렇게 계속 서서 뚜껑을 열고 졸이셔도 되지만 저는 4번 불에 10분 이렇게 놔뒀다가 뚜껑을 비스듬하게 열어놓은 다음에요. 왜냐면 수분이 바깥으로 날아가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남은 수분을 완전히 이렇게 졸여졌거든요. 이렇게 하면 소스를 찍어 드셔도 되고요. 그냥 이런 애들을 한번 버무려 가지고 드셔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지금은 너무 따뜻해서 잘 부서지니까 여기까지 하고 예쁘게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